안녕하세요, 하입니다. 오늘은 정취암에 한번 와봤습니다. 와우, 아주 멋집니다. 여기 산천에 있는 정취암. 차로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절을 많이 가는 것 같은 느낌이죠. 많이 간 건 아닌데. 와, 저 돌 봐요? 돌이 깨져서 떨어질 것 같습니다. 무섭다. 한번 절 구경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절도 아름답지만 view가 너무 좋습니다. view가 너무 좋네요. 지금 약간 흐림입니다. 날씨가. 제 카메라가 그냥 뿌예요. 엄청 여기 시원합니다. 시야도 좋고 이런 절이라면 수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림 같네요. 저기 위험한 돌. 정취암 사적비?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귀한 나무로 만든 좌상이 있나 봅니다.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여기 저런 거 있네요. 투명한 유리입니다. 유리.
산신탱.
이렇게요? 좀 전에 본 건 산신탱이랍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볼 수 있고, 불전함이 있고, 어휴, 돈을 붙여놨네. 딱 1,000원이다. 100원, 500원, 500원, 100원, 100원에서 1,000원. 다 띄워가고 싶은데? 이거 돈 올려놨네. 딱 1,000원 가져가고 싶지만 붙인 분 정성이 있어서 그냥 1,000원 넘네요. 1,400원, 1,500원, 1,800원, 2,000원이다. 이거 딱 가져가라는 신의 계시 같지만 가져가면 지옥 갈 것 같아서 <laughs> 돈 많이 했네. 여기 또 500원 있어. 여보, 나의 500원짜리 두 개만 가져가면 안 될까?
어? 혼나? 알았어. 와, 여기 살아있는 나무와 집이 저렇게 있냐? 근데 나무로 만든 부처님 어디 갔나 안 보여요. 이거
쳤나 건가?
잘 안 보이냐? 이거 돌로 만든 것 같은데?
저게
나무로 만든 부처님은 이거밖에 안 보이는데 여기 맞나 모르겠네? 더 찾아보겠습니다.
그냥
뭐 이게 목조 가는 불상이 있다는데 어디 갔나 못 찾겠습니다.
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. 저분도 올라왔다고 보니까.
너무 힘들어서 못 가겠어요. 여기서 예, 정취암에서 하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잘 모르지만
저게 나무라고?
왠지 저거 같습니다. 느낌상 나무가 아닐까.
아, 머리에 옆에 쓴 것도 그렇고, 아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찍어서 죄송합니다. 예, 목조 가는 불상님은 여기 계시답니다. 저희는 여기밖에 안 올라갔거든요. 여기를 힘들어서 못 올라가겠어요. 죄송해요.